지수요? 아직은 지수가 윗방향이에요. 아직은 부러지는 모습은 아직 안 보여요. 조금 조만간에 부러질 것 같은데 아직은 지금 모습은 안 보이는데, 음봉 나오는 날이 위험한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수는 음봉 떨어지면은 그날로 인해서 지수는 위험한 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다 없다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지수가 음봉이 1% 이상 떨어지면은 코스피 지수가 1% 이상 떨어져. 그러면 준비하셔요. 알았죠? 왜냐, 오르락내리락 반복을 할 거예요. 지수가 꼭대기에서 박스권을 내릴 때 많이 내리진 않아요. 다시 또 들어올려요. 하지만 몇 개월 지나서 내려오는 자리는 진짜 세게 내려온다는 거예요. 지금 내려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너스 나와서 내려오는 거는 크게 안 내려와요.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일단은 마이너스가 나오면은, 지수가 마이너스 나오면 여러분들 일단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떻든 뭐 조정은 들어오더라도 뭐 5% 10%든 지수가 내려오니까 내려왔다 다시 들어올렸다 또 내려오고 이 반복을 하니까 피하는 게 좋죠. 어떻든 간에. 지금부터는 1% 이상 지수가 1% 이상 코스피가 마이너스가 떨어진다. 지금부터는 도망갈 생각 하셔야 돼요. 예. 아셨죠? 슬슬 옮겨 타요. 핑퐁사리님, 현금 있으면 슬슬 옮겨 타. 인버스로 옮겨 타고, 종목들 여러분들 이제 음봉 떨어지면은 종목들 파는 돈 있으면은 팔거나 팔아야 될 종목들 팔고 인버스로 갈아타요. 음봉 떨어지는 날 코스피 음봉 1% 이상 떨어진다. 무조건 그쪽으로 갈아타세요. 아니면 현금을 갖고 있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하세요. 자, 기존 분들들 교육을 다시 한번 또 받아야 된대요. 그러지 않으면 1월 4일 이후부터 매도 외에는 매수는 안 된대요. 한번 증권사에다 물어보시고요. 기존에 가입되어 계신 분들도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문의하셔갖고 1월 4일날 이후로 매수 못하게끔 방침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확인 좀 하시고 교육 받고 문제 이상 없으면 교육 받으세요. 어떻든 간에 증권사에 좀 전화들 다 해보세요. 기존에 가입돼 있는 분들도 교육을 다시 한번 또 받아야 된다는 그런 게 있네요. 다시 한번 전화해서 문자 한번 보내드릴게요. 자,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. 문자들 넣어드려. 기존에 그거 알아보시고요. 기존에 회원님들도 다시 한번 재교육 받아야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내용 그대로 문자 좀 보내드려요.
무료 문자 좀 보내드려요. 골드방하고 무료 회원님들한테 ETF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문자로 보내드려요.